고양이가 갑자기 안 보이더니 침대 밑에 숨어서 밥도 안 먹어요. 이 말을 듣는 수의사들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그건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고양이는 천성적으로 아픈 걸 숨기는 동물입니다. 야생에선 약한 티를 내면 먹잇감이 되니까요. 그래서 집사인 우리가 신호를 못 알아차리면 문제가 겉으로 드러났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고양이 행동이 조금 이상하다고 느꼈는데 그냥 기분 탓인가 하고 넘겼다가 며칠 후 병원에서 신장질환 말기 판정을 받았다는 사례 정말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의사들도 강조하는 고양이가 아플 때 보내는 경고신호 다섯 가지, 딱 핵심만 골라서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어떤 고양이든 이 중 한 가지 이상은 한 번쯤 꼭 보일 수 있는 행동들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신호들은 겉보기엔 정말 사소해 보인다는 점. 그러니 에이 설마 하는 순간 놓치는 겁니다. 그럼 가장 흔하지만 가장 놓치기 쉬운 첫 번째 경고 신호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갑자기 숨어버리는 행동. 고양이가 요즘 자꾸 소파 밑이나 옷장 뒤에 숨어 있어요. 이런 행동, 그냥 혼자 있고 싶나 보다 라고 생각하셨다면 잠시 멈추고 다시 봐야 합니다. 고양이는 원래 자기만의 공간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평소에 활발하던 고양이가 갑자기 숨어서 나오지도 않고 밥도 잘 안 먹는다? 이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아플 때나 불안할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어두운 곳으로 숨습니다. 이건 야생에서의 본능이죠. 내가 약하다는 걸 드러내면 위험하니까 그냥 조용히 숨어서 버팁니다. 특히 갑자기 방문자나 큰 소음이 있었을 때, 집사의 일정이 갑자기 바뀌었을 때, 새로운 동물이 들어온 후 이런 시점과 함께 숨어 있다면 심리적인 스트레스 반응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아무런 외부 변화 없이도 숨는다면 그건 통증 또는 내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숨어 있으면서 밥을 거부하고 눈빛이 흐리며 접촉을 싫어할 경우 당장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원래 얘가 그런 애예요 라는 말로 넘기지 않는 겁니다. 고양이는 갑자기 바뀌는 동물입니다. 그 변화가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식욕 변화. 특히 먹지 않는 행동. 고양이가 하루 종일 밥을 안 먹어요. 간식도 안 먹고 물도 안 마셔요. 이건 그냥 입맛이 없나 보다가 아니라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먹는 양이 일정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게 뭐냐면 단 하루만 안 먹어도 몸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 특히 고양이는 며칠만 굶어도 지방간 리피도시스란 질병에 걸릴 수 있어요. 간 기능이 급격히 망가지면서 생명까지 위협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많은 집사들이 입맛 없겠지, 내일은 먹겠지 하고 넘기다가 며칠 후 병원에서 응급수액 맞는 상황 정말 흔하게 발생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안 먹는 것만이 아니라 평소보다 훨씬 적게 먹거나 좋아하던 간식을 거부하거나 먹다가 중간에 멈추고 가만히 있는 행동, 이런 식의 미세한 변화도 반드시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물이랑 밥을 동시에 안 먹는다면 신장 문제나 전신 상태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이틀 연속 식욕이 없다면 절대 기다리지 마세요. 그건 회복할 시간이 아니라 병이 악화되는 시간입니다.
언제부터 안 먹었지? 이 질문이 떠오른 순간 바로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셋째, 갑작스럽게 공격성을 보이거나 무기력함. 얘가 평소엔 진짜 얌전한데요. 갑자기 하악질하고 손도 물더라고요. 고양이가 갑자기 성격이 달라졌다면 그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몸 어딘가가 불편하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고양이는 통증을 느끼면 예민해지고 평소에 잘 참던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바로 하악질, 할퀴기, 손을 피하거나 도망치기 같은 공격적인 반응으로 나타나는 거죠. 반대로 너무 조용해지고 자극에도 반응이 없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특히 좋아하던 장난감에도 흥미를 안 보이고 하루 종일 누워만 있거나 집사가 다가와도 눈만 깜빡거릴 뿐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건 얌전한 성격이 아니라 몸이 안 좋아서 움직이기조차 힘든 상태일 수 있어요. 이 두 가지 모두 통증, 발열, 내장질환 혹은 신경계 이상 같은 중대한 건강 문제의 표면적인 증상입니다. 얘가 요즘 왜 이렇게 까칠해졌지? 요즘 너무 말이 없어진 것 같아. 이렇게 느끼셨다면 그건 고양이가 지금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넷째, 평소와 다른 그루밍. 고양이가 자꾸 같은 부위만 핥아요. 털이 빠질 정도로요. 또는 요즘 고양이가 자기 몸을 잘 안 닦아요. 이 두 가지 전혀 반대처럼 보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건강 이상을 나타내는 대표적 신호라는 점입니다. 고양이는 원래 깔끔한 동물입니다. 하루 중 몇 시간을 그루밍에 쓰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그 습관이 평소와 달라졌다면 그건 그냥 기분이 아니라 몸에서 보내는 경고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계속 한 곳만 핥고 또 핥고 털이 빠지고 피부가 벌겋게 보일 정도로 핥는다면 피부병, 알러지, 통증 부위의 자극 반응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예 그루밍을 하지 않는다. 털이 기름지고 지저분한 상태로 방치된다면 무기력증, 통증, 관절 문제 혹은 우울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고령묘의 경우 관절이 아프면 몸을 구부리기가 어려워서 그루밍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그루밍 습관이 평소와 어떻게 달라졌는가입니다. 고양이는 말을 못해도 자기 몸을 어떻게 관리하느냐로 컨디션을 보여줘요. 고양이의 혀가 멈췄다면 몸 어딘가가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다섯째, 화장실 실수 또는 소변 이상. 고양이가 자꾸 소파나 침대 위에 오줌을 싸요. 화장실에 갔는데 소변이 거의 없어요. 이건 단순한 버릇 문제가 아닙니다. 목숨이 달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의 비뇨기계 질환은 특히 수컷 고양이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방광염, 요로결석, 요도폐쇄, 어떤 건 몇 시간만 늦어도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집사 입장에서 이걸 기분 나빠서 복수하나 스트레스인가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의 깊게 봐야 할 소변 관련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갑자기 화장실 밖에서 실수를 하기 시작함, 소변의 양이 눈에 띄게 줄거나 많아짐, 혈뇨 혹은 오줌 냄새가 심해짐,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옴. 이런 행동들은 대부분 요로 문제, 당뇨, 신장 이상 등의 초기 증상입니다.
특히 수컷은 요도가 좁기 때문에 소변이 막히면 수시간 내로 응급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은 단순한 배설 공간이 아닙니다. 고양이 건강 상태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곳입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고양이의 소변량, 색, 냄새를 체크하는 습관. 이게 우리 아이를 지키는 첫 번째 건강 루틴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절대 말하지 않아요. 대신 행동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그 신호가 너무 작고 너무 조용해서 우리는 쉽게 놓칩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행동 중 하나라도 지금 여러분 고양이에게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에스오에스일 수 있습니다. 소파 밑에 숨어있는 모습, 밥을 거부하는 조용한 저항, 갑작스러운 하악질 한 번. 그 모든 게 사실은 나 지금 힘들어라는 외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고양이는 아프다는 말을 못하지만 우리는 놓치지 않는 눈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행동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게 걱정되는데 이런 건 괜찮은 걸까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집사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의 건강을 지키는 일상 루틴, 실제로 수의사가 추천하는 케어 루틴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고양이를 오래 건강하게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꼭 이어서 확인해주세요.